뭐, 나 너무 빨리 지나쳐서 할 틈도 없이 갔나 보다. 와, 진짜 이렇게 한번 달려보고 싶다. 오, 여기가 아니에요. 다시 뒤에 번, 저 불나오는 것도 멋있었어. 멋있이 쪽? 아니야. 차 멋있어졌는데. 어너내 얼굴 보이나마 어나 사이코패스 살인마야 조심해. 나 이제 비디오 씬이 컷 씬이 기대된다. 어 어떤 비주얼로 나왔지? 벌써 나왔네? 빨리 왔다. 그럼. 짜잔, 중국인들을 만나왔어요. 러 징챙이라 그랬나? 와 비주얼 봐. 진짜 살까다워졌어. 뒷 모습은. 앞모습도뭐멋있네 아, 뭔가 사이, 사이클 타는 사장님. 자, 여기 내그 마약 만드는 회사 아니었나? 저 아이스박스? 아니구나. 여기 거기네. 술집. White trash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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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I have proved that my organization can handle weight and I think I have proved that my organization is a reliable supplier in short, it's you and me Now give me some of that goddamn axe I'm afraid we want to go down a different path we want to explore other opportunities you why is Asian <that's cheap universe> it <slowly> i our boss, Mr. Chang, mm -hmm. Something a little logical. to move drugs, perhaps guns. Oh, do this is my life's work. I mean, since I was a little kid, I, I dreamt big. And I've always wanted to be an international really? drug dealer. a weapons trader. Alright, so I'm begging you. this happen. I'm very sorry. You're sorry? all the other i just sorry my fucking guts out to <laughs> you and you <laughs> say to me you're sorry who you working with huh hmm? who i'm not at liberty to say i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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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at fucking liberty in fact i'd say you are oblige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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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my god you're fucking the only brothers huh yeah you shitting me 죽었다 이제. 오늘 죽을 거래. 문제야. 오, 내가 한말 그대로야. 야, 거의 나 트레버 됐네. 역시 걔네 문제 가 있지. 오늘 죽을 거거든. 아, 달리기 좋은 차지 트레버. 내가 잘 준비해 놨지. 거의 트레버 됐었다. <laughs> 노래 바꿔버렸어. 오, 락 좋아하네. 어, 선인장 다 뿌셔버려. 뿌셔버려. 선인장이 추러스 같은데 목차만 쓰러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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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리볼 쎄. 갑자기? 쟤 누구냐? 온일이 누구지? 아, 온일 v o r p h i t y a n t t r e v o r it's business! That wide eyed idiot was mine! It's business, fella! You want to discuss it? I'm going to discuss it. I'm going to discuss it. Walton, Wynn, Dale, d o y 설마. 그 m 지 n the way t 어떡하냐? 죽은거 같은데 저. 저 중국인이 잘못해서 내가 봤을 때. 뭐라고? 뭘한다오 마이 갓. 아주 온갖 편견에 사로잡힌 악당이구만 오, 엔진이 다 보여, 이제. 저 위에 큰 바가 하나 있네. 엔진 보호용인가? 넌 죽었다. <laughs> 야, 가장 위에, 높 가장 높은 곳으로 가라는 거 보니까 스나이퍼 쓸 생각인가 본데? 이거 아무리 봐도 스나이퍼 각입니다. 뭐야? 보, 걔네 겨, 보초야? 트레버 잡을 준비하는 거구나. 오, 아니, 친구들 다 기다리고 있다면서 총쏠려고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아, 쟤네들 규모가 좀 크구나. 티구 있어요. 아주 경쟁자를 다 죽여버리는구만. 자, <laughs> 내가 이럴 줄 알고, 내가 이럴 줄 알고 스나이퍼를 사놨지. 자, 한 명씩 자, 우선 인원 파악해봅시다. 이건 조금 레인보우... 아니, 그... 그거 같은데, 고스리콘 와일드랜드? 오케이 처치했고 여기 똥뚱한니한명 예 처치하고 다음에 얘 처치하고 끝났나? 저기 새 놈이 몰려 있다는데 저쪽에 있구만 총던녀부터 처치 아어 얘는 어떻게 할까? 오네 명이네 잠깐만 한 짓을 하겠지? 진짜 고스리코 와일리였는데? 누가 찾고 있습니다 끝났다 가자 자 카빈? 어설트라이프? 카빈? 야 어설트라이프는 총알이 왜 이렇게 많아? 가자 다 와봐 너내 얼굴 보이냐 너네 잘갔다 잘갔다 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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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원패 은원패 보이지가 않아 보이지 않아. 야, 빨간 게 뜨면 죽어. 야, 야, 애들 너무 안 되는데? 기다려봐, 트레버. 야, 애들 너무 많아, 트레버. 천천히, 천천히. 야, 안 보여, 안 보여. 큰일났다. 아이씨 로 나오나? 집으로 들어갔나? 야나 좋지 여기 누구있어 돌면서 돌려깎기 하자 한명씩 빠져나오는거 잡아버리자고 위로 나올지 아래로 나올지 모르겠네 d 기 하나 나왔고 내가 총 a 는좀도와 o 다이 친구들아 운전은 못해도 나와라 세상에 얼마나, 얼마나 많은 총 연습 게임이 있는지 알아? t to do. We don't know what t 왼쪽에 소리 들렸는데 여기 있네. 조용히 있어라 좀 기본이 한데 있어 이것들. 어딨는지 다들 알잖아. 여기 한명 있고. 아까 그 엄청 멋 부리던 얘잖아 엄청 허세 부리던 얘 여기 한 명. 와벽 부서진다 대박. 끝났네. 아래쪽에 시설이 있네. 벽 부서지는 것 같은데? 안 부서지네? 뭐야. 아까 부서졌는데? 어떻게 내려갈까? 여기일까? 아닌데? 어, 저기 있네. 내려가는 길. 올라가는 길인지 내려가는 길인지 모르겠다. 어잉? 이게 아, 아니야? 뭐가 내려가는 길일까? 쉬.. 어려워. 오 바쁘셔 또 바쁘서지. 너뭘 위해 붙거나 누군데 친구 있어? 오아래끼길이다 안녕 파괴하면 돼. 오 피발료 뿌려 장비하고 아이고 이어지게 가리! 오! 집다 타나? 그럼 멋있게? 이거 헨젤과 그레텔이네 돌아오는 길에 쿠키 뿌리고 있잖아 노란색 쿠키 맛은 없지만 우리의 마음을 뜨듯하게 해줄거야 오! 길 연결되고 있어 좋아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옛날에 수련.. 수련회 갔을 때 나무에 휘발유 많이 부어가지고 캠프파이어 했던 거 생각났다 냄새좀 그 맡아볼래? 넉넉하게 주셨네 사장님 끝났지요? 이제 나총 쏘면 되나? 오케이 어 좀만 더 해볼까? 어디까지 나해볼까 최고 쿵쿵따 쿵쿵따 노래가 신나는구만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 자, 가볼까? 안 되는데요. 오, 가는 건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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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대박! 드래곤 브레스 <laughs> 저렇게 터질 게 있다고. 마약을 절절해. 야, 포스바! 아, 걔네 아까 근데 도망갔어. 오늘 형들들. 내차 어디 갔어? 이런. 또 이거야 그럼 결국 내 차는 <laughs> 구하기 힘든 차인데. 야 이거는 수배가 안 내려진다고. 이걸 수배를 내려야지. 시골이라 그런지 경찰이 제 열심히 안 잡는 거 같아. 여기 물른 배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럼 저것만 하고 마무리해야겠다. 뭐뭐뭐 of the f 가 o d chain! Top of the food chain! Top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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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the food chain! Top 아. <laughs> of the food c 이 a i n Top of the food c 주인을 덮치는 차라니. 무슨 물음표일까? 들어가 봐. 아니. 하. <laughs> 아 <laughs> 죽었어. 왜 그래? 내가 맛이 갔는데. 누구냐 쟤는? 아줌씨네. 응 멋쟁이. h o 뭐 보고 있는 거야. Somewhere stuck between joyful and peachy Even in this world full of scum and detritus, it's only right that we all bear our. Take Take the wretch on the run desperate alone about to learn the true meaning of suffering all for a few thousand bucks. Think you can find them for me? Every man has his talents. Modern, rigorous administration of justice is a it's one of mine. Who do you? Who do you? I'm going to his farm. 경찰도 아닌 것이. 마이크 얘기하는 건가? 조금 더 껐다 내가 가니까. 뭘 숨기고 있는거야. 마이크 핵인가? 야이차 좋아보인다. 돈좀 버시나보지? 주인 앞에서 차 훔치기. 레버는 원래 그러니까 이해해주기. 이런 곳은 이렇게 좋은 자도다아 마이크 핵은 아니네. 마이클. 뭔가 쟤를 도와주는 것 같아. 보석 보증 임무가 가능합니다. 보석보증 보석을 보증? 보석? 내가 아는 보석 첫번째 주얼리 다이아몬드 교고 두번째 보석은 가, 감옥에서 그풀려나는건데 아마 두번째랑 관련 이 두번째랑 관련 있겠지? 아 그럼 미션도 아니잖아? 그러면 트레버 미션이나 한번 더 하고 갑시다 빨리 마이클 좀 봤으면 좋겠는데 아야! 시가 어렵대 시, 시, 시? 주유소잖아 주유소를 쓰면 불이 폭파될까? 주유소에는 담배도 못 핀다고 주유소에서 총 쏘면 안 터지는데요? 오? 왜안 터질까? 오 주유소가 안터지네? 안 담배불로도 터진다고 하던데 가스탱크 없나? 가스탱크인가? 뭐지? 주유고 가짜 가짜 휘발유가 분명히 이거 내가 오늘 적발했다 가짜 휘발유 판다기 저거 하면 차가 일줄만에고장할거야오씨 깜짝 터지네 아 진짜 휘발유 왔네 자존심 상했나봐 터져주네 몸서어 아, 깜짝 오우씨 알았어 알았어 진짜 휘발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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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증 트레버 인증 트레버 주식회사 인증 진짜 휘발유 파는 회사 가자 아, 아오 깜짝 놀랐네 씨오 어, 아 아주 오토바이는 탐난다 야 내가 트레버다운 무기를 하나 부었거든. 잠깐만, 봤어. 봤어. 목격자가 생겼어. 도망가, 도망가. 야, 저걸 못올간다고이론 근데 밖에서 칼들고 다니면 위험하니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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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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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세요. 응, 멋있어 수있어 빨리. 트레버 집 앞에서 사가 일어났다. 채석장에 숨어있던 첫벌이 입수했어. 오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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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잡힌다. 오안 잡혔어 안 잡혔어 어떻게 된 거지? 야, 우선 좀 도망가겠다. 오 씨. 쟤는 누구냐? 쟤 누군데 도망을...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잡이 좀... 잡이 좀... 네, 아, 너다넌 누구냐? 누구냐? 어, 오, 싸우게 싸봐. 헛... 허하... 아, 좀... 맨송격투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애들이 너무 약해. 오늘은 금음달, 금음달이구만 맞지? 왼쪽이니까 오른쪽이 초승달, 왼쪽이 금음달 맞는 거 같애. 그럼 한 음력으로 이제 거의 조가니까 한 20, 28일 정도 됐으려나. 얘는 서양이다, 음력 따는 없다. 오우씨! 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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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